이로코이족, 오세이지족, 투스카로라스족, 휴론족, 오마하족. 이들 북미 인디언의 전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때 북미를 지배하며 이들과 전쟁을 벌였던 붉은 머리 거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북미 지역에서는 이백 년에 걸쳐 칠 피트 이상의 키가 큰 해골에 관한 발굴 기록이 천 건 이상 보고되었죠. 천팔백칠십삼 년 스미소니언 박물관의 학자들은 일리노이주 애나에서 팔 피트가 넘는 키에 삼십육 인치의 두개골을 가진 해골 열일곱 구를 발굴해냈다는 연례 보고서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북미 지역에 존재하던 거인에 대한 공식적인 보고도 존재했지만 그때까지도 거인의 정체가 무엇인지 또 어디서 왔으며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기록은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그러던 천팔백팔십이 년 파이우트족 추장의 딸 사라 윈네무카 홉킨스의 기록 파이우트족의 생활, 그들의 잘못과 주장으로 인해 붉은 머리 거인들의 정체가 알려지게 되죠. 파이우트족은 이들 붉은 머리의 거인들을 시테카라고 불렀습니다. 시테카는 북부 파이우트족 언어로 툴레 이터, 즉 등심초를 먹는 자들이라는 뜻인데요. 이들이 네바다주의 파이우트족 정착지 근처 훔볼트 호수에서 등심초를 엮어 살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었죠. 전설에 따르면 이 거인들은 뗏목을 타고 바다를 건너 먼 섬에서 온 이방인들이라고 합니다. 십육 세기 스페인 정복자 페드로 시에사 데 레온은 고대 페루에서 재앙을 피해 세계로 흩어진 거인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거인들은 갈대로 만든 뗏목을 타고 바다를 건넜다. 어떤 남자들은 너무 커서 무릎까지가 보통 남자의 몸짓만한 자들도 있었다. 이 거인들은 잉카 제국으로 대표되는 인신공양의 습성을 지니고 있었고 난폭한 성정을 지닌 정복자들이었다고 전해집니다. 북미에 살았던 붉은 머리 거인 시테카는 바다를 건너온 이들 페루 거인의 후손이라는 설이 존재하는데요. 시테카 역시 이들 못지않게 난폭한 자들로 여겨지죠. 네바다의 여러 지역에 멸종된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그들은 천박하고 경멸스럽고 어리석고 타락한 식인종이었으며 붉은 머리에 뼈장식으로 치장하는 것을 지나치게 좋아했다. 시테카족은 파이우트족의 영역과 인접해 살며 사람을 잡아먹고 그 뼈로 치장하는 것을 즐기던 북미의 지배 종족이었습니다. 홉킨스의 기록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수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거인들은 우리 부족민을 약탈하고 죽이고 잡아먹곤 했습니다. 우리는 이 야만적인 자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밤길에 큰 구멍을 파고 우리 중 누군가가 지나가다 종종 그 구멍에 빠지길 기다렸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죽은 자들을 묻은 후에 찾아와 땅을 파내고 가져가서 먹기도 했습니다. 죽은 자신들의 동족도 포식하는 식인귀였습니다. 결국 시테카족의 잔혹한 식인행위를 참지 못한 파이우트족은 전쟁을 선포합니다. 하지만 거인이라는 강력한 신체적 이점으로 인해 파이우트족 전사들은 시테카족 한 명과 싸우는데도 큰 손해를 감수해야 했는데요.
그들은 머리 위로 날아가는 화살을 공중에서 잡아채어 되던지고는 했습니다. 죽거나 다치는 사람이 나오면 여자 부족민이 나타나 부상자를 납치해갔습니다. 이 전쟁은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두 부족 간의 치열한 전쟁은 삼 년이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압도적인 신체 조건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시테카족은 파이우트족에게 패배해 주거지를 잃고 쫓겨나는데요. 당시 부족을 이루고 살았던 시테카족의 수는 모두 합쳐봐야 대략 이천육백 명밖에 되지 않았다고 하니 수적인 차이를 극복할 수 없었던 것으로 보이죠. 결국 살아남은 소수의 시테카족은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고 훔볼트 호수 위에서 뗏목을 짓고 생활하게 됩니다. 시테카족은 훔볼트 호수 근처 풀숲으로 도망갔습니다. 등심초와 갈대를 엮어 배를 만들고 호수 위에서 생활하였는데 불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곳에서 오래 살 수 없었습니다. 모두 심각하게 굶주렸죠. 우리 부족은 호수 주변에서 그들을 지켜보다가 땅에 닿는 이가 있으면 죽이려 했습니다. 호수로 거주지를 옮긴 시테카족은 생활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갈대로 만든 뗏목 위에서는 불을 피우고 생활할 수 없었기 때문에 식량 수급에 문제가 생긴 것인데요. 거대한 몸집으로 사람마저 잡아먹을 만큼 대량의 식량을 필요로 했던 시테카족의 식습관은 쉽게 바뀔 수 없었죠. 물고기나 새를 잡는다 한들 구워 먹을 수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채식을 선택한 시테카족의 생존자들은 배불리 먹지 못하고 점점 굶주려갔습니다. 결국 그들은 호수에서의 생활을 포기하고 마는데요. 시테카족을 향한 원한을 불태우던 파이우트족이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었죠. 마침내 어느 날 밤 시테카족은 호수 동쪽에 상륙하여 산 근처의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그들에게 있어 사방이 막힌 지옥과 같았습니다. 우리 부족은 동굴 입구를 지켜보다가 물을 기르러 나오는 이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우리는 시테카족에게 짐승처럼 행동하지 말고 사람을 먹지 않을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람의 말을 했음에도 대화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파이우트족은 시테카족과 대화를 시도하며 그들을 회유하려 노력했지만 시테카족은 끝까지 식인이라는 부족의 정체성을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시테카족에게 주어진 마지막 생존 기회였죠. 설득에 지친 우리 부족은 나무를 모아 동굴 입구를 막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불쌍한 거인들은 동굴이 가득 찰 때까지 나무를 들여놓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나무를 쌓을 자리가 남지 않았을 때 우리는 그곳에 불을 붙였습니다. 동시에 그들에게 소리쳤습니다. 사람처럼 살며 사람을 짐승처럼 잡아먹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서 대답하십시오. 우리가 불을 꺼주겠습니다. 하지만 동굴에서는 아무런 대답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네바다주를 지배했던 시테카족은 동굴 깊숙한 곳에서 화염에 휩싸인 채 조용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홉킨스는 북미 원주민들 중에서도 가장 먼저 문명화되어 백인 사회에 진출한 인물로 대학 강사로 일하며 인디언들에 대한 지식을 전파했는데요. 비록 자연과 어울려 사는 인디언의 삶과는 다소 멀어졌지만 그녀는 그때까지도 시테카족과 관련된 유물을 지니고 있었다고 하죠. 시테카족의 머리카락은 붉은색이었다고 합니다. 나는 오래전 아버지에게서 물려받은 그들의 머리카락 중 일부를 여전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붉은 머리로 장식된 드레스는 오랜 세월 우리 가문의 가보로 전해져 왔죠. 하지만 홉킨스의 기록에도 불구하고 학자들은 시테카족에 관한 얘기가 그저 이전 지배 세력을 몰아낸 사실을 기록한 파이우트족의 전승일 뿐이라고 여겼습니다. 시테카족이 실재했다는 증거를 찾지 못한 사람들의 관심은 금세 사그라들고 말았죠. 천팔백팔십육 년 네바다주 러브락 지역을 탐색하던 광산 기술자 존 리드는 파이우트족을 만나 시테카 거인에 대한 얘기를 전해 듣습니다. 동굴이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파이우트족의 말에 리드는 호기심을 갖는데요. 이를 찾아 헤매던 그는 험볼트 호수 북쪽에서 무너져 내린 동굴 입구를 발견하게 되죠. 리드는 이 동굴이 시테카족이 최후를 맞았던 러브락 동굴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리드는 러브락 동굴 내부를 직접 탐사해 보았는데요. 동굴 안쪽은 수많은 박쥐와 그 배설물인 구아노로 가득했죠. 구아노는 매우 질 좋은 비료의 원료였기 때문에 러브락 동굴의 고고학적 가치는 금세 잊혀져 버리고 맙니다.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동굴 내부에 쌓인 돈덩어리 구아노로 쏠렸던 것이죠. 천구백십일 년 러브락 동굴은 광부 데이비드 퓨와 제임스 하트에 의해 구아노 광산으로 개발됩니다. 광부들은 돌로 덮여있던 동굴 입구를 폭파시켜 작은 터널을 뚫고 광산 차량용 트랙을 까는데요. 천구백십이 년까지 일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이백오십 톤이 넘는 양의 구아노가 샌프란시스코의 비료회사로 운송됐죠. 그런데 거의 이 미터까지 쌓은 표층의 구아노를 전부 걷어내자 러브락 동굴이 간직하고 있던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동굴의 북쪽 중앙 부분 약 사 피트 깊이에서 놀라운 유골을 발굴해냈다. 이 미터가 넘는 키를 가진 남자의 몸은 미라 같았고 머리카락은 뚜렷한 붉은색이었다. 바로 미라화된 붉은 머리의 거인 시테카족의 유골이 발견된 것인데요. 이 일로 인해 러브락 동굴이 가진 고고학적 가치가 알려지고 광산 채굴이 급하게 중단됩니다. 하지만 이미 상당수의 유물이 도둑맞거나 팔려나간 뒤의 일이었죠. 심지어 보존 상태가 훌륭했던 시테카족의 미라도 연원을 파악한다는 지역 발굴단의 손에 의해 산산이 해체되어 버렸는데요. 이십 세기 초 미국의 불안정한 발굴 환경하에 등심초로 짠 바구니, 그물, 신발, 토기와 아틀라틀이라고 불리는 창던지기 도구 등 많은 유물이 소실되고 말죠. 뒤늦게 캘리포니아 대학교 인류학 박물관에서 조사단을 파견했지만 탐사는 체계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변변찮은 보고서조차 작성되지 않았던 이 일 차 탐사에서만 무려 만 점이 넘는 유물이 출토되는데요. 이후 꾸준한 조사와 발굴이 이루어지며 러브락 동굴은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국가사적지로 등록되었죠.
거인의 유골이 출토된 곳은 러브락 동굴뿐만이 아닙니다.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고고학적 발굴의 틀이 마련되고 그 관심이 높아지던 시절, 미국에서는 수많은 거인 유골이 출토되었는데요. 천구백오십구 년 카네기 박물관의 도널드 드라고 박사는 웨스트 버지니아의 크레삽 고분에서 칠 피트 이 인치의 유골을 발굴하죠. 이 사람은 아주 컸어요. 무덤에서 측정한 결과 그의 키는 약 칠 점 공사 피트였습니다. 뼛속이 가득 찬 것처럼 무거웠어요. 또한 천팔백구십칠 년 십일월 십팔 일 워싱턴 어드밴스에는 아이오와주의 한 고분에서 발굴된 거인의 유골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아이오와주의 고분을 발굴하다 키가 칠 피트 오 인치에 달하는 거인의 뼈대를 발견했다는 공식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뼈는 공기에 노출되자마자 부서져 내렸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 십칠 일 미들타운 시그널은 마이애미 스버그에서 발굴된 거인의 뼈에 관한 내용을 헤드라인으로 싣는데요. 마이애미 스버그 근처에서 발견된 거인의 골격은 호사가뿐만 아니라 세계의 박식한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 기록된 어떤 것보다 더 거대한 남자의 시신이 오하이오주 마이애미 밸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유골은 키가 팔 피트 일 점 오 인치인 남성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캘리포니아, 아칸소, 펜실베니아 등 여러 주에서 거인의 유골이 발견되었다는 신문기사와 기록물을 찾아볼 수 있죠. 거인의 흔적이 남겨진 곳들은 대부분 잘 보존된 고분이나 특정 무덤 지역이었습니다. 고분 체계는 콜럼버스의 신세계 탐험 이전에 존재하던 아메리카 원주민들의 문화, 아데나 문화의 양식인데요. 마운드라고 불리는 이 고분들은 인디언들의 정착지를 둘러싼 언덕이자 무덤의 역할을 했죠. 주목할 만한 점은 이 고분에서 발굴되는 대부분의 유해가 이 미터가 넘는 키를 지녔다는 점입니다. 이십 세기의 고고학자 찰스 스노우와 윌리엄 웹은 천구백사십오 년과 천구백오십칠 년 두 차례 발표한 논문을 통해 아데나 문화의 인디언들이 독특한 골격 특징을 보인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마는 앞으로 튀어나와 있으며 눈썹 능선 역시 돌출되어 있습니다. 광대뼈는 그 자체로 클 뿐만 아니라 앞쪽과 옆쪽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측정된 아데나 인디언들의 두부 지수는 팔십구부터 백까지입니다. 아데나 인디언들은 평균적으로 칠 피트에 달하는 신장을 포함하여 현생 인류와는 다른 신체적 특징을 띠고 있었다고 하였죠. 그들은 육중한 몸을 떠받칠 수 있는 강인한 뼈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두개골이 매우 크고 길쭉했습니다. 말단 비대칭과 같은 이유로 인해 거대한 신장의 유골이 간혹 발굴될 수는 있어도 이처럼 반복적으로 또 많이 발굴되는 것은 그들이 하나의 종족이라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라는 신장은 신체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조건은 아니었는데요. 조사에 따르면 이들은 인간보다 더욱 튼튼하고 비대한 뼈를 가지고 있었다고 증언되기도 했죠.
북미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붉은 머리 거인의 흔적들. 어쩌면 아데나 인디언들은 호모 사피엔스와는 다른 특징을 가진 인류의 아종이었던 걸까요? 과거 타 부족과의 영토 전쟁에서 밀려나 지상에서 사라진 이들은 과연 기록처럼 거대한 키를 가진 존재였을까요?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